네복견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, 바로 그 많이, 근데 악플로 달아주지 마세요. 많이 하는 사람인데 바로 사이다하고 멘토스, 주로 콜라를 준비하는데 콜라 사기 나가기도 <laughs> 괜찮고 하고 집에 사이다가 있더라고요. 과연 이게 또 폭발할지 아니 안 폭발할지. 어, 어, 오, 오! 와, 이렇게 가, 거품이 엄청 올라와요. 우와, 얘, 아, 여기 멘토스 보세요. 아, 근데 아쉬운 건 오랫동안 가지 못하네요, 얘가. 네, 제가 부르는 게 바로 이거였어요. 어, 어. 근데 뭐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맛이 뭐 그렇게 다를 리는 없어요. 아, 그럼 오늘 컨텐츠 다 했으니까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